저는 김치토입니다. 고양이 지능 테스트를 지금부터 저도 해볼 건데요. 도미노 뛰기라고 들어보셨죠? 아이 착하다. 이따 너 코다 놀러 올 거지? 치토야, 너무 안 친해 보이는 거 아니니? 친한 척 좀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지석 아빠 아들 김치토입니다. 저는 2살. 안녕하세요. 저는 2살 김치토입니다. 오, 얼짱각도. 포즈 취한 거예요? 오, 와우. 치명적인 남자 치토. 안녕하세요, 보석님들. 저는 2살 치토입니다. 사람을 아주 좋아하고 인류애가 넘치는 개냥이 치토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거 먹는 날. 밥 주세요 하면 줄게. 밥 주세요. 오케이. 치토 간식 줄까요? 오케이. 우리 치토 간식통이에요. 짜자잔. 이걸 열고 치토가 이걸 다 털어먹은 적이 있어요. 뚜껑도 어떻게 떨어뜨려갖고 열어가지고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아주 된통 혼날 뻔했는데. 네, 간식 드릴게요. 저희 치토는 간식을 그냥 먹지 않습니다. 저렇게 손으로 꺼내 먹습니다. 손으로 터치하게 되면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여기는 저희 치토의 화장실입니다. 치토가 여기로 쏙 들어가서 쏙 해서 쏙 내려가서 쏙 올라오면서 여기서 발을 다 털고 내려와서 이렇게 치토의 시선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다 보면 똥냄새의 주인공 김치토. 저희 치토는 변을 엄청 잘 봅니다. 저보다 잘 싸는 것 같아요, 치토는. <laughs> 저희 치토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안 나요. 그리고 진짜 많은 모래들을 써봤지만 홍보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이 모래가 최고입니다. 정말. 가루 날림도 덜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고양이 지능 테스트를 지금부터 저도 해볼 건데요. 벽에 가까이 몸을 댔을 때 발바닥이 벽에 닿으면, 먼저 닿으면 머리가 좋은 거라고 합니다. 과연 우리 치토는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지금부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벽이야. 발, 발, 발. 발, 발. 우리 치토가 긴장해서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능 테스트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도미노 뛰기라고 들어보셨죠? 문을 열고 치토를 불렀을 때 우리 치토가 그 도미노를 어떻게 잘 피해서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잘할 수 있지? <laughs> 네. 네. 아, 가로. 오케이, 오케이. 잘할 수 있지? 하나. 오, 좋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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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오, 야, 오, 와. 어떻게 해야지? 오케이. 많은 집사분들이 반려묘 발톱을 깎을 때 각각의 애로사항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치토는 애로사항이 없는 편이죠. 왜냐하면 저에게는 꿀팁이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끝을 아주 살짝 잘라주는 거예요. 싹 뚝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다 잘렸고 여기는 조금이잖아요. 이걸 뭅니다. 발톱을 깎는 동시에 여길로 치토에게 공급을 해주는 거죠. 한번 보시죠.
응? 응, 응. 이거의 유일한 단점은 응, 응. 치토야, 어우 짜, 어우 짜. 나도 먹었네. 본의 아니게 추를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렇지만 맛이 괜찮다는 거입니다. 치토, 잘 있었어요? 치토는 털이 잘 빠지지? 어우 시원해라, 어우 시원해라. 가만히 착하게 잘 있네. 아이 착하다. 으아, 이야. 치토야, 너 오늘 사촌 동생 오는 거 알지? 오, 그래? 친하게 잘 놀 수 있어요? 오, 그래? 어이 착해라. 이따가 코다 놀러 올 거지? 치토야, 치토야, 코다랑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오늘? 어이구, 어이구 착해. 어이구 착해. 대답 진짜 잘해 치토. <laughs> 왔다 왔다. 코다 왔다. 코다 안녕. 코다 오자마자 화장실 가는 거야?
아니, 내가 봤을 때 저 그냥 쏘고 싶은 거 같은데 왠지.
한 걸음 뒤엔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원히 내 모습 볼 수 없나요? 위층 남자 아래층 여자. 뭐 치토야 치토야, 코다 올라왔다. 한 걸음 뒤엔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안녕하세요. 저는 9개월. 아! 아! 치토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치토야.
띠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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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찌더디, 김찌더디, 띠더, 띠더. 치토. 아, 고양이가 오른손 왼손을 한다고?
오른손,
다시 해봐.
왼손,
우와! 나도 해볼래. 오른손. 우와! 알아듣는 거야? 진짜로? 왼손. 우와! 치토야. 오른손. 오른손. 손을 주. 치토야, 맞지? 동생 하는 거 맞지? 오른손. 아! 왜? 오른손 이거. 자, 훈련해보자. 오른손 이거. 우리 치토 딴 거 잘하지. 대답 잘하잖아, 치토는. 대답! 대답! 왜? 코도 하네?